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네시스 유월 출고 기간과 할인 재고차 알아보겠습니다. 국산차는 할인이 많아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모르고 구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대부분 그냥 가까운 대리점에 가서 구매하거나 원래 알던 딜러에게 문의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특판 할인되는 재고들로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니 신차를 어디서 어떻게 구매할지 모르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차종별 출고기간 살펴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천천히 봐주시면 됩니다. 출고 기간과 상관없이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은 따로 있으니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차종에 따라서 이백에서 칠백만 원까지 다양하게 적용되며 매일 이렇게 새로운 재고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출고된 지 오래된 재고들은 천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실제 할인이 적용된 모델들의 리스트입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차량 가격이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도 높습니다.
와우.
재고가 많거나 프로모션이 나올 때는 이보다 할인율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올라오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문의시면 원하시는 모델로 최대한 찾아드리겠습니다. 대리점에서는 이런 할인을 못 받기 때문에 최근 특판 할인 재고로 많이들 출고하시는데요. 이런 재고들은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를 통해서 할인받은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렌트나 리스로만 출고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이 특판 할인, 장기렌트 견적을 받아보시고 저렴하기 때문에 장기렌트 리스로 많이들 진행하십니다. 이 부분은 견적서 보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할부보다 장기렌트 리스로 왜 많이 하시는지 견적서 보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내보았는데요. 월 납입금에서부터 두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중요한 것은 할부는 월 납입금 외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은 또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하는 거고요. 장기렌트는 보험료와 세금까지 전부 납입금에 포함되어 있으니 실제적으로 고객님이 부담해야 되는 비용은 훨씬 더 커집니다. 만약 사, 오 년 주기로 차량을 바꾸신다면 장기렌트 리스가 훨씬 유리하실 거고요. 그게 아니고 나는 이 차를 구매해서 내 차로 만드는 게 목적이시라면 만기 때 인수형 견적으로 받아보시면 내 차로 만드는 데까지 들어가는 최종 비용을 저렴하게 견적을 낼 수 있습니다. 요즘 특판 할인도 많이 되고 렌트리스 금리가 많이 낮아진 만큼 할부보다 유리한 부분이 많으니까요. 상담을 통해서 할부, 렌트, 리스 제대로 비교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걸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에게 문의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예전에 나도 장기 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그때는 비쌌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유는 특판 할인을 못 받으셨거나 캐피탈이 이렇게나 많은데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못 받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인수형 견적은 A캐피탈이 싸고 반납형 견적은 B캐피탈이 싼데 그런 걸 제대로 감안하지 않고 무조건 본인들 유리한 쪽으로 견적을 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모든 캐피탈 비교해서 투명하게 가장 저렴한 캐피탈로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차 유통구조를 보시면 요즘 장기렌트 리스가 할인이 많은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보통 대리점에서는 계약이 되면 한 대당 판매를 하는 것이고 캐피탈은 오십 대, 백 대씩 대량 구매를 통해서 할인을 받아온 것이 바로 특판 할인입니다. 그래서 대출 원금이라고 할 수 있는 차량 가격에서부터 저렴하게 시작하기 때문에 요즘 렌트리스가 저렴해졌고 그로 인해 개인이나 사업자분들 모두 많이들 하신 겁니다. 마지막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보겠습니다. 저희는 전산으로 이렇게 특판 할인 재고들을 실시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할인도 할인이지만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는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니 원하시는 차종으로 문의하시면 신속하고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문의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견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